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기준 개정 규정이 발표되었습니다. 오늘은 소득세 관련 기획재정부 발표 내용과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양도소득세 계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십일 년 십이월 칠일 소득세법 관련 일부 개정이 되었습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기준 개정 규정이 십이월 팔일 날 이후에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될 예정입니다. 실지 거래가액이 기존에는 구억에서 십이억 원으로 상향 조정이 됩니다. 양도 기준일은 잔금 청산일과 등기 이전일 중 빠른 날이 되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양도차익 중 양도가액 십이억 원을 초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과세를 하게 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존에는 구억이었습니다. 십이월 팔일 이후 양도하는 분부터 적용할 예정입니다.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세금을 계산해 보겠습니다. 홈택스에 들어오시게 되면 세금 모의 계산이 있습니다. 여기서 양도소득세 계산하기 들어가셔서 계산하기를 눌러보겠습니다. 양도일자를 이십일 년 십이월 팔일 날로 하고 취득일자는 이천 년, 이천십 년 십이월 팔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고가주택 일 세대 일 주택으로 체크하시고 양도가액은 십오억, 그리고 취득가액은 오억으로 계산해서 필요경비는 없는 상황으로 하고 계산을 해 보겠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으로 이 년 이상 보유를 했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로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서 거주기간을 그래서 삼 년 이상 사 년 미만으로 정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계산하기 확인 누르시고 세액 계산을 해보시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약 천칠백팔십이만 원 정도 나오게 됩니다. 여기에서 거주기간이 조금 더 되었다고 가정하면 오 년 이상 육 년 미만으로 계산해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계산을 했는 경우에 세액은 천삼백만 원 정도 나오게 됩니다. 보유기간에 따라서 양도소득세는 차이가 많이 나는데 취득 이후에 계속 거주를 했다고 가정을 하고 기간을 구 년에서 십 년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그렇게 되면 양도소득세가 오백칠십사만 오천 원 정도 나오게 됩니다. 거주기간과 보유기간이 길어질수록 세금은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장기보유 특별공제 공제율을 살펴보겠습니다. 고가주택 중에서 이 년 미만 거주하고 고가주택 외에 삼 년 이상 보유한 경우에 삼 년 이상 사 년 미만은 육 퍼센트입니다. 사 년 이상 오 년 미만은 팔 퍼센트입니다. 십오 년 이상 보유한 경우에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있습니다. 이 년 이상 거주한 고가주택에 대해서는 기본적으로 이 년 이상 거주기간을 만족을 해야 됩니다. 삼 년 이상 사 년 미만일 때는 보유 십이 퍼센트, 거주 십이 퍼센트가 됩니다. 사 년 이상 오 년 미만일 경우에는 십육, 십육에서 삼십이 퍼센트가 되게 됩니다. 십 년 이상 보유 거주를 하시게 되면 보유 사십 퍼센트, 거주 사십 퍼센트에서 최대 팔십 퍼센트까지 공제가 되게 됩니다. 조정대상 지역에서 이 주택, 삼 주택자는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이 없습니다. 앞의 경우처럼 양도가액이 십오억이고 취득가액이 오억이라고 가정을 하고 장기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이십이 퍼센트 적용을 하게 되면 자진 납부할 세액이 이억 구천백만 원이 됩니다. 거주 요건이 있는 거와 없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세액 차이는 많이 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세대 일 주택 양도소득세 비과세 요건이 구억에서 십이억으로 상향 조정됨으로 인해서 현재처럼 종부세와 양도소득세, 취득세 등 규제가 그대로 유지될 경우에 똘똘한 한 채로 이동이 더 많아져서 부동산 시장에서의 양극화가 더욱더 심해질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